오월 연휴 교통 혼잡을 피해 차박낚시 편한 곳을 찾아보다 사월 이십구일 원산도로 왔습니다. 원산도는 보트 낚시를 할 때 지나가거나 해수욕장 앞에서 쭈꾸미 낚시를 많이 하곤 했는데 직접 상륙하기는 머리털 나고 처음이라 감회가 깊네요. 아직 수온이 낮아 연안 낚시는 이른 시기라 고기 잡기보다 힐링 차박한다 생각하고 왔습니다. 선촌 항구에 화장실도 있고 등대 위치한 곳이면 매운탕거리라도 나올 듯 했는데 막상 와보니 항구 내에서 그물을 말리고 있어 주차가 곤란하네요. 선착장 슬로프는 경사도 완만하고 폭도 어느 정도 넓어 레저보트 상하차하기 참 좋아 보입니다. 차를 대고 낚시하기 편해 보이고 조금 물때라 바닥이 드러나지도 않을 것 같아 선착장 옆 주차장 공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대로 힐링할 수 있는 위치처럼 보입니다. 갯지렁이 미끼를 염장하고 요렇게 원투대 두 대를 설치했습니다. 원산도도 식후경이란 말처럼 오늘 저녁은 씨유에서 구매한 도시락으로 간편하게 해결합니다. 차 안에서의 view가 그럴듯해 보이죠? 식사 후 아, 요즘 핫하다는 닭고기 통발을 시험삼아 하나 던져봅니다. 아, 바닥 드러나기 전에 닭고기가 움직이는 게 보여 건져보았더니 우럭 작은 놈 한 마리가 들었더군요. 아이고 머니나, 조금 물때라 물이 많이 안 빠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나 바닥이 드러납니다. 원투낚시 던져놓은 곳까지는 물이 빠지지 않았는데도 전혀 반응이 없네요. 아, 루어낚시로 슬로프 쪽을 탐색해봤습니다. 사분지 온스 지그 헤드에 아, 미끼는 플라스틱 웜 대신 지난번 좌대 낚시 때 쓰고 남은 꼴뚜기를 썼습니다.
저 또 왔습니다. 또 왔어요.
슬로프로 내려가며 슬로프 바로 옆을 고패 낚시하듯 지그 헤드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 고패로 우럭 작은 놈 한 마리 하고 슬로프에 붙여 캐스팅해서 한 마리를 더합니다.
아, 또 조그만 거리. 예, 고만고만한 우럭 나옵니다. 아, 원투대에는 전혀 반응이 없어서 아, 루어대를 갖고 이쪽 슬로프 쪽을 한 이삼십 분, 어, 탐색을 했더니, 어, 조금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우럭 두 마리가 나와주네요. 아직은 연안 쪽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아, 포인트 상황과 주민 얘기를 종합하면 아, 사진과 같이 시즌 포인트가 형성될 듯 합니다. 아침에 아, 효자도 위로 태양이 떠오릅니다. 이제 원산도에서의 낚시를 접고 원산도를 유람하기로 합니다. 원산도 해수욕장입니다. 텐트를 칠 수 있게 데크도 잘 만들어 놓았네요.
오봉산 항으로 가보려는데 입구를 막아놨습니다. 오봉산 해수욕장에는 차를 대고 텐트를 칠 수 있는데 여름에 나무 그늘이 없어 아쉬워 보입니다. 이제 원산도 유람을 끝내고 항내에서 우럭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신진도로 이동합니다. 아주 오랜만에 신진도에 왔습니다. 아, 방파제 끝에서 본 마더와 신진도항 안쪽 모습입니다. 저는 국립해양조사원 아, 조위관측소 있는 곳에 주차를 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밤 열 시경 항구 직벽 아래쪽을 탐사하려고 식사 준비를 합니다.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김치찌개 레시피입니다. 먼저 냄비에서 삼겹살을 굽다가 김치를 넣어 살짝 볶아줍니다. 그리고 마트에서 구백팔십 원에 파는 사골 국물을 부어주고 마지막으로 고춧가루와 백선생 마술가루, 설탕을 조금 넣고 끓여주면 맛이 아주 환상입니다.
아, 뭐라. 살 좋네요. 뭐로 잡으셨어요? 루어요. 루어로? 아, 아이고, 축하합니다.
다음날 아침 아, 전날 우럭을 잡았던 조사님이 알려준 포인트를 한번 둘러봅니다. 아, 항내 수상양식장입니다. 아, 방파제 석축을 따라 진입해야 하고 아, 루어 비거리를 고려하면 사분의 일 온스로는 조금 버거워 보이고 아, 팔분의 삼 온스 이상의 지그 헤드라야 양식장 주변으로 캐스팅이 가능해 보입니다. 아, 그런데 아, 양식장을 고정하는 밧줄이 여기저기 있어 아, 루어 낚시 경험이 많지 않으면 양식장 위나 로프에 지그 헤드가 걸릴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환호하는 소리가 들려 가보니 아, 양식장 옆 석축에서 구멍치기 하는 분들이 방류 사이즈 우럭과 놀래미를 잡아내고 있네요. 대부분 꽝인 상황에서 보릿고개 넘기는 모습이라 해야 할까요? <laughs> 어제 오늘 계속 바람이 세게 불어 아, 양식장 주변 루어 탐색은 포기하고 귀가하기로 합니다. 이틀 동안의 제 쓰레기와 재활용품입니다. 역시 아, 배낚시나 좌대낚시가 아닌 아, 서해 중부 연안에서의 생활낚시는 수온이 좀 더 오르는 오월 말부터 시작하셔야 아쉬움이 적을 듯합니다.